36번은 요 안에 있는 거 요 녀석만 먼저 한번 가보자 얘들아. 요 녀석만. 그러니까 얘가 너희가 이제 t 더하기 2분의 t 빼기 1이 우리가 수열의 극한을 배웠기 때문에 몇으로 수렴을 하니? 1로 수렴하는 건 알고 있어. 분모 1차, 분자도 몇 차니까? 1차니까 1로 수렴은 하거든. 근데 이게 정확히 1인 건지 1 플러스인 건지 1 빼기인 건지. 물론 어떤 친구들은 이게 분모가 분자보다 크잖아. 1은 1인데 분모가 더 크니까 1 빼기다 라고 이제 바로 볼 수도 있지만 우리는 이제 정확하게 대분수를 고치는 과정을 우리가 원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오른쪽에 limit 요 부분만 떼올 거야. t가 무한대로 갈 때 t 더하기 2분의 t-1을 이제 얘를 이제 대분수를 고치는 걸 이제 보여줬을 텐데 다시 한번 좀 보여줄 거야, 얘들아. 얘는. 그래서 분모가 몇이니까? T 더하기 2니까 여기다가도 t 더하기 2를 쓰고 그 다음에 원래 분자는 몇이었으니까 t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3을 써주면 되는 거야.
마이너스
빼기 3을. 그럼 얘는 이제 뭐가 되는 거니? 얘는 1 마이너스 t 더하기 2분의 3 이렇게 쓸 수가 있지. 이거 뭔지 알겠니? 얘분의 얘 하면 몇이고?
1.
1. 그 다음에 얘분의 얘 해준 게 뒤에 나오지.
네.
그럼 t가 무한대로 가면 얘는 얘들아 0은 0인데 0보다 좀 크잖아.
네.
무한대 분의 3이라는 게 얘들아 0보다는 어떤 거야? 큰 거지. 그러니까 1에서 정말 0.000을 뺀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1보다 조금은 어떻게 된다는 거야? 작아진다 이 소리야. 그래서 얘가 1은 1인데 이렇게 쓸 수가 있지. 2 곱하기 f의 1 마이너스로 써줘야 되는 거 맞니? 1 빼기가 돼. 알겠니? 그래서 1 빼기니까 얘들아 1로 가는데 1 빼기니까 요 화살표인 거 맞아? 요 화살표.
네.
그럼 몇이요? 2 되니까 2 곱하기 2는 4 되는 거 맞아? 그러니까 왼쪽에 있는 애는 몇으로 수렴하는 거야? 얘는 4가 되는 거야.
바로
2가 곱해지니까 4가 되는 것이고 오른쪽에서 얘도 먼저 한번 똑같이 봐보자 이거야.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우리가 이제 t-2분의 4t 더하기 1 요거를 이제 보는 거니까 자 이것도 분모가 몇이니까 t 마이너스 2니까 내가 분모를 먼저 써달라라고 이야기를 했어.
마이너스
요령이야 이게 고치는. 그 다음에 4t가 돼야 되니까 상수항은 신경 쓰지 말란 말이야. 상수항은 나중에 이렇게 좀 남으면 빼버리면 되고 모자라면 더해버리면 돼. 그래서 여기다 이제 몇을 곱하는 거야?
4.
4를 곱해주면 4t 마이너스 8이지.
네.
근데 마이너스 8인데 여기 몇이 돼야 돼? 더하기 1이 있어야 되니까 더하기 몇이 있어야 돼?
5.
9가 있어야 되는 거 맞니? 그래서 너희가 얘분의 얘 해주면 4지.
네.
그 다음에 얘분의 얘가 t-2분의 몇이니까? 9니까 이거 4 플러스인 거 알겠어?
네.
얘가 양수니까 0은 0이지만 4 플러스.
그러면 얘는 얘들아 F에 뭐가 돼? F에 4 플러스 4 플러스니까 4,1을 향해 오지.
플러스.
그럼 몇이야? 1. 그럼 얘는 몇? 1. 4 빼기 1이니까 몇 되는 거야? 이렇게 푸는 거고, 요 분수함수 꼴이 얘들아 이게 사실 F에다가 얘가 지금 합성된 꼴이야 얘들아. 너희가 이제 보다시피 여기도 마찬가지야. F에다가 얘가 합성이 되어 있는 형태야. 그러니까 합성이 되어 있을 때 우리는 상극항과 하극항을 따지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맨날 따질 수도 있지만 필요 없는 경우엔 따질 필요 없이 너희가 대입한 것처럼 마치 풀 수도 있는 거잖아. 하지만 이렇게 합성이 돼 있을 때는 되게 조심해야 되고, 야 니네가 봐도 이게 따져야 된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봐봐봐. 니네가 예를 들어서 얘가 1로 가는 건 알아. 그럼 1로 갈 때 내가 F1을 구할 건지, 1로 갈 때 우극한을 구할 건지, 1로 갈 때 좌극한을 구할 건지, 아니 뭐 이 정도는 우리가 좀 생각해줘야 되는 거 아니겠니? 이게 애매하잖아, 그치? 딱 1인지 1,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즉 1보다 큰지 작은지, 알겠니? 그래서 이런 문제는 아무튼 합성이 돼 있기 때문에 따져줘야 된다 이 소리고.